저는 병원이란 병원은 이비인후과를 5군데 다니고 뭐 안 다닌 데 없어요. 진짜 유명하다는 데는 다 다녀보고 내 삶이 삶이 아니었죠.
아,
2달 정도 받으면서 완전히 나았어요.
그냥 편하게 이석증 언제부터 나타났는지 증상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이석증이 제가 2021년도 3월 7일 날 아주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어, 어떠셨어요?
빙빙 돌더라고요.
아, 그냥 가만히 계셨는데?
아니, 저녁에 교회 갔다 왔는데 오른쪽에 누워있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데 갑자기 빙빙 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그러고 있다가 또 다시 이쪽으로 돌렸는데 또 빙빙 돌더라고요.
음,
겁이 확 나잖아요.
음.
이제 우리 남편을 막 불러가지고 이거 이석증인가 봐, 이석증 빠졌나 봐, 내가 어떡하지? 그러니까 이제 와서 있는데 그때 이제 초저녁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기다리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119를 불렀어요.
그전에는 어지럼증 전혀 없으셨어요?
없었어요. 저는 저한테 이석증이 올 거란 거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죠.
근데 그전에도 컨디션이 뭐 안 좋거나 이런 적도 없으셨고요. 갑자기 그렇게 나타난 거예요?
그날 너무 피곤했어요.
피곤하셨어요?
엄청 피곤하더라고요.
음,
아, 자야지 하고 누웠는데 이렇게 몸을 돌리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딱 빠져버렸어. 그게 막 빙빙 돌더라고요.
아, 그래서 병원을 어디로 가신 거예요? 처음에 가신 건?
성모병원.
어,
성모병원 이제 119가 왔어요.
네.
와서 그냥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성모병원으로 가더라고요.
응급실로.
응급실로. 그래서 뭐 거기 가서 이제 기다리고 절차 받고 인턴이 와가지고 이쪽으로 돌려보고 저쪽으로 돌려보고 하더니 괜찮대요.
음,
그때는 어지럽지 않더라고.
아,
괜찮다고. 가라 그래서 그냥 또 왔어요.
아무 뭐, 링걸 이런 것도 안 받으시고 그냥 바로 오신 거예요?
집으로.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아,
그렇게 하고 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섰나 보다, 괜찮은가 보다 그러고 났는데 한 3일이다 새벽에 또 빠졌어.
음,
아침 5시, 6시, 6시?
아,
그때 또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하는데 그게 또 빠져가지고 그때는 심하더라고요.
어,
또 병원에 이비인후과를 또 갔지요. 이석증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어, 네.
그래서 또 다시 넣었어요. 거기서. 넣고 왔는데도 이제 그때부터는 머리가 너무 힘들더라고. 그러더니 그 뒤로부터는 수시로 빠지는 거 그냥.
어,
수시로 18개월 정도 계속 그냥 빠져요, 수시로.
그냥 낮에도 빠지고, 뭐, 밤에도
낮에는 안 빠지는데 굉장히 조심해서 낮에는 안 빠지는데 새벽에 이렇게 바뀔 때, 잠 이렇게 돌아놓고 이렇게 바뀔 때, 그때 빠지더라고요.
음, 새벽에. 음, 음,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지고 빠지면서 계속 더 힘든 거야.
음,
머리가 막 얼마나 머리가 무거운지 머리 고개 들 수가 없을 정도로 무거워가지고, 그러니까 표현을 하자면 쌀가마니를 올려놓은 것처럼 무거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을 정도로 다닐 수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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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더라고, 진짜. 그러면서 우울증이 오고 내 삶이 다 무너진 거지.
그렇죠.
내 삶이 삶이 아니었죠.
아,
아무것도 못했어요. 누워만 있고, 아, 내가 이러다가 평생 이렇게 살면은 어떡할까.
음,
또 나이 먹으면 이게 더 면역력이 빠지면은 더 빠질 텐데, 이런 염려가 몰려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게 계속 빠져서 있는데 이제 아는 지인분이 원장님 얘기를 하셨어요.
아, 저한테 전화를 주실 때 몇 번 정도 빠지신 거예요?
네, 9번.
9번이나?
이제 처음에는 빠지고 한 3일 있다가 또 빠지고 그러고 나서 한 6개월은 괜찮더라고요.
아, 그때 6개월 정도.
6개월 괜찮아서 나섰나 보다 했더니 또 빠져버렸어. 그렇게 그때 이제 6개월 정도 괜찮았을 때는 세 번째 빠졌을 때고, 그 뒤로부터는 그냥 뭐 두 달에 한 번도 빠지고 그냥 빠지더라고요.
어,
그거 너무 힘들었는데 그분이, 제가 아는 분이 그분도 이석증 때문에 5년을 고생하셨는데 너무 힘들었다고 그러면서, 아, 제가 알아봐 드릴까요?
음, 음,
그래서 당장 알아봐 달라고 그랬죠. 저는 병원이란 병원은 이비인후과를 5군데 다니고 뭐 안 다닌 데 없어요.
음,
진짜 유명하다는 데는 다 다녀보고, 한의원도 한 3가운데 다녀서 면역력 떨어졌다고 보약도 먹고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저를 만난 거죠.
네, 원장님한테 전화를 했죠.
<laughs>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이어테라피 받고 사실은 이제 10회 정도 받기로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는 처음에는 어떠셨어요? 처음 받으셨을 때 반응이 좀 오셨었어요?
첫날 원장님이 오셔서 해주셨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네. 어,
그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석증 빠졌을 때보다
음, 음,
머리는 더 무겁고 수시로 울렁거리면서 어지러워가지고.
음, 음, 더 어지러우셨고.
예, 그런데 나 머리는 너무 아프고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음, 어,
이석증 빠졌을 때는 그냥 회오리밤처럼 빙빙 도는 거고, 그때 이어테라피 붙였을 때는, 이거 치료받았을 때는 어질어질한 거. 그냥 어질어질한데 그냥 이 온몸이 다 그냥 어지러운 거.
음, 음. 근데 제가 그때 한번 호전 반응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예. 근데 그게 엄청 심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워낙 또 두통도 있으셨고 심하셨고 어지럼증도 심하신 데다가 계속 이석증이 좀 빠지고 이제 평형 감각이 아무래도 이제 이게 불균형하게 돼 있으니 이제 아마 도드라지게 더 두통이 좀 일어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처음에 뵀을 때 눈 초점이 조금 많이 흔들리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천천히 마사지를 진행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두피 쪽으로 좀 많이 혈을 풀어드리고 이어테라피 저희가 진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많이 해드려서 한 몇 번째부터 그런 반응이 좀 좋아지시구나, 평형 감각이 조금 좋아지시구나라는 걸 느끼신 게 몇 번째 정도 되셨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힘들어서 안 받으려고 했었지요, 제가.
그쵸. <laughs> 안 받으려고.
안 받으려고 했는데, 어차피 받는 거 한번 받아보자.
맞아요.
그래가지고 받았는데 계속 차츰차츰 하다가 한 4번 정도 받았는데 어느 날 내가 이렇게 밖에 나왔는데 햇빛 보는 게 너무 맑더라고요.
네 번.
머리가 너무 맑고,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맑아가지고 내가 이럴 수도 있나 싶은 게, 이러면은 내가 살겠다 싶은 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날아갈 것 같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진짜 다시 태어난 것 같더라고요.
그럼 1년 그때 이석증 1년 6개월 동안 그 맑은 머리 두통, 그러니까 머리가 개운하거나 맑은 적이 그런 느낌을 못 받으셨었어요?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없었는데 한 4번 받고 났는데 그렇게 머리가 맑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는데 이게 또 반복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심하진 않는데 그래도 머리가 그러고 나서 아, 이거 너무 좋다 했는데 한 이틀인가 이렇게 지나니까 또 머리가 무거워 심하진 않는데 그래도 그렇게 맑은 게 없더라고요.
또, 또 다시 무거웠고, 머리가 무거워지고. 근데 이석증은 빠지지는 않으셨던 거죠.
안 빠졌어요. 그러고 나서는 안 빠지고 2달 정도 받으면서 완전히 나았어요.
네.
완전히 다.
근데 저희 그 사이에 머리 많이 아프실 때 독소나 주변에 또 많이 나타났었잖아요.
예, 예.
네.
그거 한 번 받고 두 번 받고 계속 받으면서 귀 뒤로 귀 안쪽으로 귀 옆으로 뾰루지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뾰루지. 음, 네.
근데 그게 나왔다 들어가면서 이 머리도 맑아지고 좋아지더라고요.
음, 음,
지금은 빠질 것 같으면 이제 조금 안 좋을 것 같다면 그냥 이어테라피를 붙여요.
음,
이게 정말 신기한 게 딱 붙이고 나면 그 시간부터 벌써 이 귀가 좋아져요.
음.
맑아지고 머리 저는 너무 느껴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느끼시는 게, 귀 마사지 하면 10분 정도 하시나요?
그거를. 이거를 제가 하나 둘을 세가지고 한 200번 세가지고 그 200번 정도를 해요.
음, 그, 그 부위 마사지를?
이 마사지를. 예, 예. 귀만.
네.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거를 한 200번 정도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200번을 하고 나면은 개운하고 좋고 그 자리에다 보인석을 붙여요.
음, 아, 음, 어,
붙이고 나면 너무 신기하게 두통이 살짝 왔다가도 그거 붙이고 나면은 맑아져요.
어,
이석증이 혹시라도 빠질까봐 보인석을 갖다 그 자리에다 붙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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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다행이네요.
그러면 뭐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하여튼 너무 감사해요, 원장님.
아니요, 제가 더 감사하죠. 하여튼 제가 항상 이렇게 보면은 창백해 보이셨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혈색도 도르셔가지고, 네, 기운도 나보시고 해서 너무 진짜 제가 더 너무 감사해요.
네, 맞아요. 저는 참 원장님 만난 게 너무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은혜라고 생각하고 또 그전에는 얼굴에도 이렇게 뭐가 났었어요. 도돌도돌하게. 근데 이 보인석 하면서 이어테라피 이거 하면서 그런 것도 많이 피부도, 그러니까 피부도 맑아졌다는 거 느낌?
음, 아주 좋아지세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이게 너무 너무 잘 맞고 저한테는 잘 맞고 너무 좋았어.
음, 네. 어,
이거 병원에 가서 그렇게 돈을 얼마나 들였는지 몰라요, 제가.
음,
빠지면 가야지 어떻게 해요.
그쵸.
가고 나면은 거기서 한번 링길 맞고 뭐 하면은 13만 원씩 한번.
음,
그러면은 일주일에 두 번씩.
네.
너무 힘들었어요. 그 돈보다도 내 삶을 다 잃어버렸으니까, 질이 떨어져 버렸으니까.
음, 네.
그래서 더 힘들었는데 원장님 만난 뒤로는 저 삶이 바뀌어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앞으로 정말 건강하시고요. 정말 아프시면 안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프시면 안 되고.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만나서 정말 너무 좋아요.
아, 나는 진짜 원장님 안 만났으면 지금도 그냥 누워 있었을 것 같아.
선생님. 이거 진짜, 네. 이거. 근데 아니, 지금 진짜 이게 눈빛을 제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보는데 좀 초롱초롱하고, 아, 진짜 훨씬 진짜 생기 있어 보이세요.
응. 난 진짜 원장님 안 만났으면 지금도 누워 있어요.
아, 근데 정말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지금 이렇게 돌아다닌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아, 저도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거 안 났으면은 제가 63이란 말이야 올해.
네.
그러면 10년 금방 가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나의 면역력은 떨어지고 그러면은 아, 이석증이 이거 그냥 한 달에 몇 번씩도 빠지고 계속 누워있으면 어떡하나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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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나는
진짜.
내 발로 걸어다니는 게 소원이었다니까.
아, 그니까요.
걸을 수가 없으니까요. 어지러우니까.
이게, 근데 지금은 <gasps> 너무 생기 있어 보이시고, 하여튼 너무 다행이에요.
그때 원장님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해주셨어. 저 느껴요, 그거를.
아, 그러셨어요.
예.
아니, 당연히 해드렸어야 되는 건데.
정말, 아, 정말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해주시나 싶을 정도로 저는 그걸 느꼈어요.
음, 그래도 저희가 딱 그게 맞았던 것 같아요. 호흡이 또 잘 맞았고, 또 생활 습관도 바꿔주세요라고 했었을 때 너무 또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빨리 그게 나으셨던 것 같아요.
고생을 너무 많이 했으니까 제대로 사랑고시를 하고 살 수 있을까?
네. 그러니까 저도, 음,
그게 막 너무 힘들었어요.
음,
이 이어테라피를 해가지고 이렇게 낫는다는 거는 정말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음,
저도 처음에는 의심을 했지요.
그렇죠.
했는데 처음에는 이거 붙였어도 그런 걸 몰랐어요. 몰랐는데 계속 붙이다 보니까 너무 머리가 맑아지는 거예요.
음,
붙이면 바로 머리가 맑아지는 거를 제가 느끼는 거예요.
이제 느끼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지금은 좀 뭐 어떠세요? 생활하시는 거? 훨씬 편하시고 좋으시죠?
그러면 몸이 가벼우니까 일단.
나으시니까.
가벼우니까 편하고 좋죠, 생활하는 거.
하여튼 너무 다행이에요.